여기들간다먹읍시다헤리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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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h o s Thank you. You. A few years later couple his gray yeah. You're still my favorite one to hold Coffee and red wine I'm turning down invites to spend an evening on The like fire In the night nice city sky 이거 제가 쓴지 한 10년 정도 된 애들 발톱 같은데요. 저는 이거만큼 좋은 걸 아직까지 본 적이 없어요. 여기 이쪽 요거 돌려가지고 어이 발톱 잘리는 그 길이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 아직까지 한 번도 애들 발톱 자르다가 뭐 피가 난다든지 그랬던 적이 없습니다. 이거 배터리 뚜껑도 다 날라가고 여기 이쪽 끝부분은 원래 애들 발톱 갈아주고 그러는 건데 이거 뚜껑 다 날라가고 이거 되지도 않아요. 근데 요거는 아직 정상 작동을 해서 이걸로 애들 발톱 좀 잘라줄게요. 헤리 일로 봐 헤리, 헤리 앉아봐. 헤리 앉아봐. 헤리 소 Take us, I don't really know, but I got a feeling the best is yet to show And I kept on the memories stole the heart listing around next time. Helling about like the tight at the start. And who knows we'll have to take us? I don't really know But I got a feeling. the best is yet to come and happy town memories okay 그다음에 사랑이 아니야 그냥 앉아 e 다려 그냥 앉아 그냥 앉아 you k o w I think we could romance a couple of months chilling nights c u d d l e d up in a favorite s w e a t e r s

아니, 그만. 얘너도 누워있어. 뭐. 좀더 하자. 두살로와봐 애기. 두 살, 손. 옳지. 아니, 발 빼지 말고. 아니, 무서운 거 아니야, 두 살. 여기 이쪽서. 주단 차, 주단 기다려, 기다려, 주 어. 아 하나만 더. 세라야, 세라 기다려봐, 세라 닦걸렸어. 아, 잘했어. 니케, 리케! 니케, 리케! 니케야. 니케는 저기서 간식 먹고 있어. 지금 이거 개수가 많나? 하나, 둘, 한, 네 개. 얼추 맞겠는데? 헤리. 코코. 자, 셋아, 사랑해, 니케, 니케, 이거 하라고 그냥 또한번 해봐야지. 아니야, 니케, 괜찮아, 니케, 는를 며칠 전에 해놓고안 해도 될것 같긴 한데, 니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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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라. 아이고 조금만 더 하면 된다 됐다. 사랑이 나와봐 세라 춤찍자고 세라 사랑이 라와봐사랑이 새라도 좀 나와야 될거아니야 그지? 근데 사랑이 이쁘게 하고 있으면 또 할아버지가 사랑이도 찍어주잖아 그지? 두산! 세라야, 세라 일로 와. 세라. 아이, 세라 얼굴 찍기 힘드네. 네. see the stains of all the careless words i say them cuz they hurt staring at a map where i can read the legend a question 사랑이 사랑해, 사랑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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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이사랑 사랑해, 사랑해, 사랑사랑 희태야. 희태, 일로 와봐. 우리 희 이쁜 얼굴. 헤 <laughs> 해리. 아이고, 해리까지 왔어. 몸 상해. 두산. 애기, 두산 일로 와. 두산. 주산! 세 번! 샤넬이! 어, 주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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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주산, 왜? 어이구! 사장어산이오빠 이거 해달래. 이게 스탐스탐. 안 하면 또두산 오빠 계속 지져. 세상이 뻐스트이스이